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아나, 이럴 수가. 그대는 죽었다고 생각했건만.
화물에 자꾸 던질게. 화물에 간다. 하나. 아, 또
나가서 죽지 마.
파이팅.
초월 쓰고 비벼. 초월 쓰고 와요.
날 상대하기 두렵다. 날 상대하기 두렵다.
비벼야 되는데?
가자.
소리 안 되는 게
덤벼보시지. 이거 힘 넘치는데?
메이 사운드 나는데?
아마스키
메이 있다. 메이 벽 빠졌어요. 들어갈게요.
민성이한테 웃기더라.
우리 자리야 케어 가능? 안 되네. 오케이.
아니. 그냥 가도 되는 라인 없는데?
메이 벽 조심, 메이 벽 조심, 라인 형. 메이 벽 조심. 뒤에 있다, 뒤에 있네. 뒤에 있다. 라인 형 뒤에 메이 있다. 뒤에.
싸움은 끝나지 않아.
한 칸 먹었어.
메이 뒤에 메이 힐 밴.
확인. 봤어요.
방벽 빼세요.
라인 뒤에
메이 짤, 메이 짤.
메이 짤, 메이 짤.
그 라인 잡을 수 있어?
어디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라고.
아나 피해.
방 안에 자리.
자리야 스킬 없는데.
나이스.
3초, 3초, 2초, 1초, 있어. 있어요? 나 있네.
메이 스킬 없다. 메이 스킬 없다. 이거 같이 볼 사람, 같이 볼 사람.
밀어야지, 방벽 없어.
아, 야발. 겐지 왼쪽, 겐지 왼쪽 2층.
라인 한 대인데.
아니, 라인 망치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어디서 뭐 메이 사운드 나는데? 라인 형 뭐야, 갈리는 거 조심.
막혔어.
나이스.
나도 있어.
나이스.
메이궁 때문에 앞에 나갈 수가 없었어.
괜찮아.
나이스.
솔저 왜 거기서 죽었어?
겐지 안 보인다.
겐지도 필.
아, 돌았잖아. 돌아왔고 다 따고 왔는데.
나이스.
아이고.
상대 뽕검 쏘면 뭐냐 그거 할게. 그거 묶을게요. 아, 그거 아, 자탄.
아까 썼어요.
아, 그래요? 그럼 지금 써야겠다.
아니, 쓰지 않았어?
네, 썼어요. 방금 썼어요.
아, 썼어.
아, 그래요?
없었어.
그러면은 벌레 1인공 해도 돼요?
화낼
지금 가던
1인공은 아닌데.
라인 힐 밴인데.
와.
라인이 갈리는 거 조심.
아이고, 힐 하러 왔는데.
아, 녹인데 안 되네. 메이벽 쿨 도니까 뺄게요.
이제 제대로 보여.
메이, 아, 겐지 왼쪽 2층.
메이 힘이 빠졌다.
메이 위치 확인 좀.
화강.
야, 이 미친놈아.
아, 이거 아직 용검 쓰면 안 돼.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와, 겐지 있나?
영검.
아이고.
여기 자리 할 되나? 오케이, 나이스.
얘네 궁 많이 빠졌다.
와, 못 막았다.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이득.
아, 자탄 있어요.
고마워. 고마워.
나이스.
1인공이야? 왼쪽 2층에 바티스트.
라인 못해. 나이스.
왼쪽에 바티스.
바스 나왔다.
알가로? 알가로?
그 메이.
힐 밴이다. 자리야 힐 밴이다.
다리 아파?
지워버려.
나이스.
나이스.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야, 픽 속도 봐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알겠다. 호방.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왜 맥크리 사운드?
확인이요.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머릿속에 그리고 실행.
2층에 겐지인지 위도우인지 모르겠어.
파이팅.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근데 위도우 있네.
위도우네요.
겁나 역겹다. 근데 위도우 있으니까 좀만 뺄게요. 예. 야, 이 정도까지만, 이 정도까지만. 오케이, 확인. 괜찮아, 라인님 안 죽어. 아, 이거 위도우 봐줄 사람 있나?
관리를 했어.
오케이, 없네, 없네, 없네.
아!
오케이, 없어요.
아니야, 우리 트레가 보고 있어.
어, 내 뚝배기 날아갔네.
아, 약간,
어,
아니, 나 방금 방벽 없어. 방벽 생겼는데, 아이고.
그거 빼줘 그냥.
아니, 나도 데려가, 나도 데려가. 야, 이.
힐 줬는데 죽었어.
아, 방벽,
아, 라인 형 같이 데려가지. 까비.
방벽 깨졌었음.
아, 쏘리. 아, 그렇구나. 근데 위도우 봐야 돼.
우리 겐지나 맞도 가능?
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
붙어도 되게끔 내가 해줄게.
저지하십시오.
아, 위도우로 뻔.
위도 혼자.
근데 주방장은 다 빠졌다. 라인 가자, 가자, 가자.
쟤네 방벽 없음?
이거 방벽 관리하게 챙겨놨어.
확인, 확인.
아, 이거 방벽 깨졌어. 아, 이거.
한 명은 못
위도 2층이다.
어, 뭐야, 나.
아,
와, 화강.
뭐야, 나 누웠었네?
아, 공 안 쓸게, 공 안 쓸게. 아, 피곤하게 하네, 상대.
아타 펄스 하고.
와,
오, 뭐야.
아이,
어, 형, 그러면 안 돼. 이거 자탄 펄스 안 되겠는데? 뭐 가지도 못하겠다.
맞을게요.
쟤 너무 녹아버렸어. 생각.
빼야 되나?
delay 처음.
이거 상대 위도 한 번은 못 자는 것 같아.
아니, 우리.
나 보러 갔었는데 지금.
네, 좋아.
위도 저 끝에 있다.
라인 1벤?
자리야 공 떠줘.
자리에서 궁 쓸게요.
아,
위도, 여기.
아, 주방.
안 돼.
라인 힐 되나?
아, 나이스. 아, 근데 자꾸 죽었네.
야.
나이스. 어, 나 버렸다.
아이고.
아, 쟤네 아직 다 튀었긴 한데.
아,
댓글절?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그래,
야,
백도 조심.
무슨 깨
형 위도궁인가 아직?
아니, 안 조심 아닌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아, 씨. 나 쳐다보고 있어.
아, 그래?
이제 끝났을 것 같은데.
심해 나왔다.
아,
어,
응?
쟤네 힐 밴.
그렇죠.
라인 개피.
알갈이야.
1인 좋아해.
아, 공찬 이게
한
메르시 필.
멜시다운.
아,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나 나노 있음? 나노 있음.
이거 뽕스타?
뽕겐지 나온 게 낫지 않아?
에, 거기 시메트라.
아, 맞네.
위도님, 아,
와.
그치?
아, 이거 넣었어요.
빨리 안 돼.
거점, 거점, 거점. 와,
메르시 말고.
라인 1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메르시 말고.
와, 라인 어디 있어?
웨리 셰피, 님들 웨리 셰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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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이고.
라인
아이고, 우리 자리 없어요 지금.
윈스.
라인 필.
나이스 나이스. 우리 맥키, 아이고. 자리야 거점 자리야 화물 자리야 화물 자리야 화물 자리야 화물 자리야
자리야 개피거든?
자리야
화물 자리야
자리야 개피.
필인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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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화물 자리야 화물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심해 있다.
와, 나이스. 뭐야, 피인건가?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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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아이고. 심해 어딨어?
어.
2층.
맞아.
아, 뭐야. 루시우 안 살려.
왜 살렸어?
아,
위도잉 안 죽었어.
정면에 개뽕.
윈스턴 살리려고 했는데 안 살려줬어.
이거 오른쪽 심해 있어요.
자,
오른쪽에, 오른쪽에.
아.
윈스턴이 나 방벽 있는데.
이거 오른쪽 심해.
아, 나 이거 있음. 나노 있음.
안 컷.
심해 컷.
윈스턴 궁 줬어? 윈스턴 궁 줬어.
나이스. 밟으면서 해야 돼.
라인 컷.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멸절 멸절.
점프 빠짐 없어. 이거 2층 바티. 바티 필.
나와봐.
잘해 잘해 잘해.
컷. 자리야 라스트.
야, 1분만 더 먹자 얘들아. 상대도 메이 나왔다 얘들아.
이거 힘이 넘치는데?
아래 어디 잡?
이거 너무 앞으로 가면 갈리니까 조심해야 돼요. 예.
얘네 윈스 나왔어요.
어!
와.
인정.
호빵, 호빵, 호빵이야.
나이스, 이거 메르시 얼었다.
라인 잔다, 라인 잔다.
아, 뭐야.
얘들아, 메이. 까비. 나 자탄 있는데 좀만 버텨봐요.
죽여라.
시기가 제일 중요하지.
인선이 좀만 버텨봐, 좀만.
메이 공 씹혔는데 밟아야 돼.
화물 비벼. 아. 이거 쟤네 매복고 나이스.
아이고.
이거 화물 비비는 바티필 나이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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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공을 안 써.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걸 이기네. 아, 개빡세다.
최고의 플레이.
아건 오빠가 떠나.
동시.